제일 차 세계대전 하면 보통 서부 전선의 참호전과 끝없는 교착 상태를 떠올리실 텐데요. 하지만 동부 전선에서는 러시아 제국이 전쟁의 흐름을 뒤흔들며 대규모 기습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러시아가 모든 역량을 끌어모아 펼친 영혼의 한타, 브루실로프 공세입니다. 먼저 일 차 세계대전의 큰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영국, 프랑스, 러시아를 중심으로 한 협상국과 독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을 주축으로 한 동맹국 간의 대립으로 시작된 이 전쟁은 전 유럽을 휩쓸었습니다. 당시 독일은 프랑스를 빠르게 굴복시키고 러시아 방면에 집중하려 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팔월 독일군은 서쪽으로 진격하며 룩셈부르크와 벨기에를 점령, 파리 오십 킬로미터 앞까지 도달했으나 프랑스군의 완강한 저항으로 전선이 고착화되었습니다. 반면 동부 전선에서는 양상이 달랐습니다. 러시아는 동원을 마치지 못한 상태에서 광활한 영토를 방어해야 했고 천구백십사 년 팔월 탄넨베르크 전투에서 독일군에 대패했습니다. 이후 반격으로 영토를 일부 회복하며 전선을 안정화하려 했지만 천구백십오 년 동맹국의 고를리체 타르누프 공세에 밀렸고 바르샤바, 브레스트, 핀스크 등 주요 도시를 잃었습니다. 독일이 유리해 보이지만 더 이상 진격하기에는 너무 보급선이 길었고 서부 전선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동부 전선도 고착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이월 독일은 프랑스를 향해 대대적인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프랑스는 독일의 공격을 분산시키기 위해 러시아군의 공격을 요청했고 이에 응한 러시아는 전면적인 공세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 공세의 이름은 당시 남서전선군 총사령관이었던 알렉세이 브루실로프 장군의 이름을 따서 붙여졌습니다. 브루실로프는 기존의 러시아군 전술과는 차별화된 계획을 세웠는데요. 그의 전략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여러 전선에서 동시에 공격 준비를 해 적을 기만한다. 두 번째, 특정 지역에만 병력을 집중하지 않고 광범위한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한다. 세 번째, 대규모 포격으로 적 참호를 파괴해 돌파구를 만들고 보병이 곧바로 돌격한다. 단순한 전략처럼 보이지만 아직 무전통신도 없던 시대의 대규모 공세를 지휘하는 것은 극도로 복잡한 일이었습니다. 브루실로프의 전략은 당시의 교착 상태를 깨뜨릴 잠재력을 가진 혁신적인 접근법이었죠. 하지만 독일군은 강력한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브루실로프는 남쪽의 오원군을 주된 목표로 삼았습니다. 프리페트 늪지대에서 루마니아 국경에 이르는 무려 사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전선에서 러시아군은 동시다발적인 공격을 준비했습니다. 유월 사일 새벽 작전이 시작됩니다. 러시아군은 항공정찰로 미리 파악한 오원군의 주요 거점에 포격을 쏟아부었고 병력을 투입해 방어선을 뚫어냈습니다. 이후 충격 부대라 불리는 특임대를 투입해 돌파구를 확장합니다. 이런 방식의 공격은 이 차 대전 독일군이 프랑스를 상대로 다시 한번 사용하게 되죠.
특히 북부 전선 루츠크로 향한 칼레딘의 제팔 군은 오스트리아 제사 군을 상대로 최고의 전과를 보였습니다. 십일만 오원군은 러시아의 공세의 후방으로 후퇴했으며 참모총장 회첸도르프는 독일의 지원을 요청했으나 이탈리아 전선에서 군대를 빼와서 알아서 막으라는 대답을 받았습니다. 잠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면 당시 오헝 제국의 군대가 어느 정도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가늠이 잘 안 가실 수 있으실 텐데요. 무려 협상국의 일원이었던 이탈리아군에게 고전할 정도로 열강치고 약했습니다. 유월 칠일 오원군의 방어선이 붕괴해 퇴각하던 와중 스트리르강 다리 근처에서 러시아군과 오원군이 다시 한번 격돌했습니다. 십일만 명에 달하던 제사군은 병력이 이만 칠천 명까지 줄어든 상태였고 다리를 지키기에는 병력이 부족했습니다. 결국 러시아 팔 군은 스트리르강 다리를 건넜고 계속 진격했습니다. 오원군이 패퇴하자 독일은 서부 전선에 있는 병력을 빼와서 동부 전선으로 보냈습니다. 이로써 프랑스가 원했던 서부 전선의 전력 분산은 성공했죠. 이후 러시아는 브루실로프 공세의 마무리를 위해 독일군이 점령한 코벨 탈환에 주력했습니다. 코벨은 철도 교통의 요충지였기 때문에 이를 확보하면 승기를 굳힐 수 있었죠. 칠월 이십사일 러시아는 공격을 감행했지만 독일군은 강력했습니다. 러시아군의 병력이 두 배 정도 많았지만 방어자 독일은 유리한 지형에서 지연전을 펼치며 방어를 공고히 했습니다. 결국 팔월까지 공격을 이어갔지만 방어선을 뚫지 못했고 더 이상의 공격이 무의미하다고 판단한 사령부는 구월 이십일 브루실로프 공세를 종료했습니다. 사 개월 가까이 지속된 브루실로프 공세는 오헝 제국의 치명타를 안겨주었으며 사실상 독일의 도움 없이는 더 이상 작전을 수행할 수 없게 되었죠. 또한 독일군이 서부 전선에서 병력을 빼와야 했기 때문에 원래의 목표였던 서부 전선의 압박 완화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브루실로프 공세는 러시아의 허울뿐인 승리였습니다. 가용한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을 끌어와 공격했기 때문에 국력을 모조리 소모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게 되는 원인 중 하나가 되었죠. 브루실로프 공세는 러시아의 승리로 보이지만 사실 프랑스의 승리였습니다. 오늘은 일 차 대전에 대해 다루어 보았는데요. 가끔은 이 차 대전 말고 일 차 대전도 계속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탈리아군 항복 속도로 영상이 제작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